세상에서 가장 건강하고 안전한 식품이 무엇인지 궁금하신가요? 오늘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우리 몸에 이로운 동시에 위험성이 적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식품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 영양소 밀도, 항산화 성분, 독성 여부 등 영양 균형이 잘 맞고 가공되지 않은 식품으로 구성되어야 한다고 합니다. 첫 번째 식품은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한데요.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뇌 건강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식품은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설포라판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설포라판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세 번째 식품은 견과류, 특히 호두입니다. 호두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매일 한 줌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0% 감소한다고 합니다. 네 번째 식품은 연어입니다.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감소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이 기억력을 높이고 우울증 예방에도 기여한다고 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식품은 그릭 요거트입니다. 그릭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추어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가장 건강하고 안전한 식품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물론 한 가지 음식만 먹는 것이 아닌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은 어떤 건강한 음식을 즐겨 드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